비닐피복기 장착 아세아 관리기. 판매지역 경북 구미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비닐피복기 장착해서 아세아 관리기 판매합니다. 판매지역 경북 구미. 판매자 박현수 팔백팔십 모 대리구요 키시동 방식입니다. 판매가격 구십만 원입니다. 엔진 육 점 오 마력입니다. 배터리 새 것으로 교체하였고 모든 부분 점검 잘된 기계입니다. 비닐피복 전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차후 로타리 구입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시동 잘 걸리고 모든 기능 정상작동 잘되는 상태 좋은 아세아 관리기입니다. 판매자 연락처 등 상세 내용은 제목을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비닐피복기 장착해서 아세아 관리기 판매합니다. 꼭 필요하신 분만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닷컴.